할렐루야, SDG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 자, 24년이 막바지입니다. 12월 30일 월요일 새벽 말씀을 그야말로 생동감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김이성 담임 목사님께서 마태복음 8장 23에서 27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요. 제가 제목을 평강을 누리자라고 정해봤습니다. 자, 예수님을 따라서 갈릴리 호숫가에서 배를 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는 타자마자 바로 주무십니다. 그러나 그 풍랑이 일고 그게 바람이 물이 넘치면서 물이 들어오면서 근데 죽게 되었다, 죽게 되었다 하면서 예수님을 깨웁니다. 깨웁니다. 거기에서 일어난 예수님은 어떻게 하였죠? 어떻게 하였습니까? 바로 그 바다와 바람을 꾸짖으셨죠. 자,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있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 아빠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평안 안에서 주무시고 계셨기 때문에 일어나서 바로 바다와 바람을 꾸짖으셨고, 그 평안 안에 있었던 그 주님이셨기에 그 꾸짖음에 대해서 바다와 바람은 잠잠해졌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주님 안에서 주님과의 올바른, 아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 뭡니까? 의입니다. 의. 하나님의 의 안에서 평안을 누리면 바로 희락이, 평강을 누리면 희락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세상은 점점 요동치는 시절이 되었습니다. 너무나 어제 무안에서 항공기 사고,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일어난 지진, 모든 것이 흔들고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어제 올려드린 저희 기도에서 나오듯이 주님께서 이 세상을 더욱더 흔들고 흔들고 흔들어서 하나님 쫓지 않고 거짓과 위선과 하나님을 적대시하는 것이 드러나게 하여 주십니다. 드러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이 깨어지고 파쇄되고 주님의 성령의 불로 태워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흔드는 것은 절대로 주님께서 우리를 악한 길로, 나쁜 길로, 고통, 고난으로 이끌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 질병, 고통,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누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평강, 샬롬의 평강을 누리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제가 대본이 없이 그야말로 오늘 새벽에 드린 말씀을 이대로 듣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 백 뒷면이 좀 이상하죠. 오늘 우리 김대원 안수 집사가 운영하는 경마 정비에 와서 지금 차량 엔진 오일과 여러 가지 정비를 받기 위해서 와서 이렇게 대기하는 대기실에서 잠깐 이렇게 말씀을 올립니다. 자, 우리 모두 그 어떤 환경 중에서도 24년, 지나온 24년 다 훌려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었을 것입니다. 자, 우리 오직 하나님 믿고 그 믿음으로, 굳센 믿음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리면서 살아가도록 합시다. 자, 사랑합니다. 자, 샬롬. 전화가 계속 옵니다.